자, 삼 번. 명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한번 잘 봅시다. 명제는요, 어, 참과 거짓이 분명한 문장이나 식 이렇게 정의가 돼요. 참과 거짓이 분명해야 돼. 자, 무슨 얘기인가 한번 볼까? 이엑스는 오다. 아, 뭐 좋은데, 좋은데 x가 이분의 오일 땐 참인데, 아, 그렇지 않을 때는 거짓이에요. x에다 영 넣으면 거짓이고 일 넣어도 거짓이네. 이분의 오 넣을 때만 참이야. 어떨 땐 참이고 어떨 땐 거짓이면 안 돼. 자, 이거는 명제가 아닙니다. 자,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거 이렇게 넘기면 x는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되네요. 삼으로 나누면 일보다 작을 땐 참인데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땐 거짓이야. 이런 건 명제가 아니에요. 자, 거짓이어도 명제 맞습니다. 참과 거짓이 분명하면 돼요. 그럼 이런 식에서는 어떤 게 참이 되냐면, 자, 이렇게 한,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항등식 스타일 있지, 한번 볼래요? 여기 이엑스 마이너스 이다. 이럴 때는 뭘 넣어도 참이야. 이런 경우는 명제라고 합니다. 자, 그리고요, 여기서는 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보다 작다도 괜찮고 크다도 괜찮아. 왜냐면 작다는 거짓인 명제니까. 자, 이럴 때는 x에다 뭘 넣어도 이 그래프가 붕 떠, 뜨거든요. 판별식 쓰면 이렇게 붕 떠요. 그죠? 이럴 때는 항상 참이에요. 이거는 지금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쓴 x에다 뭘 넣어도 항상 참이거나 뭐 이게 이렇게 돼도 거짓이 항상 거짓이니까 괜찮습니다. 자, 이렇게 된 경우에도 명제라고 얘기를 합니다. 자, 근데 이런 거는 일 번, 이 번 아니에요. 아, 이거 조심해야겠죠? 그죠? 자, 삼 번 한번 보겠습니다. 한 학생은 부지런하다. 아, 이렇게 애매한 문장은 당연히 명제가 아닙니다. 어떤 사람이 보기에는 부지런한데 어떤 사람이 보기엔 그렇지 않을 수도 있거든. 그죠? 삼천은 충분히 크다? 아, 장난하나, 그죠? 삼천 가지고 뭐, 나 일억 있는데, 응? 이런 사람도 있고요. 아니면 난 백밖에 없는데 삼천은 충분히 크지? 이런 사람도 있어요. 이거는 명제가 아닙니다. 어떤 자연수는 제곱해서 이가 된다? 어떤 자연수는 제곱해서 이가 된다 그랬어요. 이게 어딨어, 그죠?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 너네 뭐 있어? 그렇지, 루트 이, 마이너스 루트 이 이런 수가 있는데, 이 어떤 자연수는 제곱해서 이가 되는, 자연수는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이런 건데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가 어디 있어? 아, 이거 틀렸잖아. 이게 아니라 얘가 거짓인 명제라는 거예요. 이게 중요하죠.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됩니까? 거짓인 명제도 명제다. 자, 이런 거 한번 다시 한번 숙지하고 넘어가도록 합시다.